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하시고 가시면 좀 시릴 거예요. 네, 저번처럼 하시고 가셔서 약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시리다고 하는 표현이 제일 정확하죠?
팔이 반, 저기 반이 깜짝.
음, 약간 찌릿찌릿하다고 해야 되나? 시다고 해야 되나? 하는 중간에도 찌릿찌릿하거나 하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게 한 처음에는 계속 짧게 그냥 금방 될 것 같더니 다리는 잡아보니까 그대로 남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예, 이제 얘가 나플라, 그래도 전에는 되게 짧게만 자라더니 길이가 좀 길어 나오는 거 보니까 슬슬 희망이, 근데 코로나만 아니셔, 아니어서 조금 빨리 오셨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발 씻으시고 난 다음에 드라이기로 좀 말려주고 계세요.
네.
응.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것만 해주셔도 되게 좋거든요. 내려져 있으면 불편하더라고요, 저도.
약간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 마음 같아서는 조금만 더 빨리 자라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음, 근데 막 확실히 그런 것도 있어요.
겨울이니까 좀
겨울에는 확실히 좀 더디 자라니까.
발톱은 사랑을 잘 받아서 더디고 손톱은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네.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누가 하는 소리가 그렇게 얘기 나오더라고.
음.
방송에.
아, 그러니까요. 사람들 말만 들어보면 진짜 신기해요. 따가우세요, 이제? 아니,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찌릿찌릿. 이제 슬슬. 응? 이게 슬슬 느낌이 오죠? 이제 이렇게 해서.